근데 이쪽은 이제 그냥 같은 편인 것 같아.
너무 친해졌어.
어. 걔도 걔도 그냥 동네 북이더만.
<laughs>
<laughs> 옛날에 약간 좀 범접할 수 없는 그 카리스마, 이제 먼치킨 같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가면 갈수록 옆집 애같이 돼가지고 <laughs> 둘이 그냥 말 텄어. 근데 내가 생각보다 만화를 많이 안 봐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해보자. 네?
아, 왜 자꾸 무릎에 올라오는 거예요? 희대의 라이벌 월드컵 해보도록 할게요. 라이토랑 엘 희대의 라이벌이었지.
라이토와 엘은 확실히.
난 여기는 별로 박진감 못 느끼겠고 얘네들은 그냥 말싸움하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 <laughs> 삔또 상해가지고 그렇게 싸우게 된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삔또 상한 것과 이 데스노트의 라이벌 구도는 절대 같은 선상에 둘 수가 없단 말이죠? 둘이 말싸움하다가 십일 워 일어난 거를 이 데스노트 라이토와 엘의 대결로 붙어버린다?
아닌 것 같은데 맞는 말 같아.
해리포터랑 말포이 희대의 라이벌 이라기에는 말포이 혼자 라이벌로 의식하는 관계가 아니던가. 해리포터는 일도 관심 없어 보이는데 닥쳐 입 닥쳐 말포이 그러고만.
해리포터랑 볼드모트 아니야?
그러니까 해리포터 볼드모트 여기 계시네.
<laughs> 라이벌이면.
여기 이분이랑 아니야? 말포이는 늘 인생에서 해리포터와 자기가 싸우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말포이는 해리포터를 보는데 해리포터는 전혀 말포이를 보고 있지 않고 이 볼드모트를 보고 있다는 구도인 거죠. 그래서 이 말포이의 착각 속에서 만들어진 희대의 라이벌 월드컵 삼십이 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일방적인 라이벌이라 할 수 있죠. 테일과 매튜. 테일, 테일이 머리 이제 보니까 너 정말 굉장한 머리를 갖고 있다. <laughs> 아니 테일이 머리 무슨 일이지? 아니 봐봐 봐봐 이 두개골 이렇게 있잖아. 두개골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까지가 머리거란 말이지?
어허.
<laughs> 얘, 얘 완전 락커 되겠는데 이거. 야, 이 곡을 벗으면은 그냥 뭐 바로 하드엔 되는 거야. 근데 둘이 싸우긴 했는데 라이벌로 볼 수가 있을까? 아 근데 항상 이 디지몬 어드벤처 애들 모임에서 이 둘이 약간 리더 같은 그런 성질이 있어.
응, 맞아.
근데 둘이 항상 의견이 갈려. 동굴 쪽으로 가야지 라고 하면은 아니지 우리 이쪽으로 가야지 막 그런다고. 나 아까 발성 비슷하지 않았어? <laughs> 테일이랑? <laughs> 아니지! 이누야샤랑 반코츠가 라이벌이었어요? 그건 몰랐네.
나락 아니었어?
나락이랑 이누야샤 아니었어? 이누야샤랑 셋슈마루랑 하면은 좀 일리가 있어. 왜냐면 맨날 부딪히니까. 근데 반코츠는 내가 이때부터 이누야샤 제대로 안 봐서 반코츠가 잘생겼다는 것만 알지 모르겠네. 이렇게 맨날 싸우면은 이누야샤 라이벌 개 많지 않아? 세상에 널린 게 다 이누야샤 라이벌이지 그러면.
저거 되게 웃기네.
나도 사스케. 아, 이 정도는 이, 이런 느낌으로 나와줘야지. 가츠랑 그리피스도 알긴 알아요. 내가 어디서 듣기에는 그리피스가 저 주인공을 좋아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오오오.
내가 아무래도 원작이 아니고 동인지를 본 모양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그리피스가 가츠를 약간 집착한다고 듣기는 들은 것 같은데. 근데 이쪽도 충분히 집착하지 않나.
맞아, 나루토가 사스케를 집착해.
<laughs>
무지 끝까지 쫓아왔잖아. <laughs>
얘들은 진짜 장난 아니었지. 유희야 카이바. 크리스마스만 되면은 늘 봐왔던 카이바.
유희왕 결말을 몰라. 카이바랑 어떻게 됐는지.
성불해요?
아, 성불했구나.
아, 구마했네.
아.
잘 됐네.
<laughs>
성불했네. 우리 유희가 굿을 많이 했구나.
아,
아, 근데 이쪽은 이제 그냥 같은 편인 것 같아.
너무 친해졌어.
어. 걔도 걔도 그냥 동네 북이더만.
<laughs>
<laughs> 옛날에 약간 좀 범접할 수 없는 그 카리스마, 이제 먼치킨 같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가면 갈수록 옆집 애같이 돼가지고 <laughs> 둘이 그냥 말 텄어. 말 터가지고 야 왔냐? 어 왔다 막 그래. 근데 그것도 나름 재밌긴 한데 라이벌이라고 하기에는 서로가 윈윈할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관계. 근데 귀여우니까요. 아, 막강한데 나루토 vs 사스케는 진짜 라이벌이라고 할 수가 있지.
서로 좀 막강한데?
옛날 일 화부터 꾸준히 빌드업해서 쌓아온 관계잖아. 손오공과 베지터는 친구요. 물론 나루토랑 사스케도 친구지.
<laughs>
근데 손오공과 베지터가 라이벌이라고 하기에는 베지터가 좀 더 손오공이 라이벌이고 손오공은 <laughs> 이미 다른 데를 내다보고 있, 있는 그런 느낌?
<laughs>
손오공은 싸울 리가 많다. 이 나루토와 사스케는 둘밖에 없어. 약간 그 끈끈한 그 라이벌, 나루토의 핵심 스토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손오공과 베지터는 아, 적어도 이 라이벌이 핵심은 아니다.
아하.
<laughs> 손오공은 할 게 많다. <laughs> 아, 테이가 매튜. <laughs> 이것도 주는 아니지만 늘 싸웠어.
<laughs> 늘 싸웠어.
극장판에서도 다루잖아. 해킹당하는 그 극장판에서도 둘이 같이 페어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 둘은 약간 메인이라고 볼 수가 있다.
오른쪽도 만만치 않긴 한데.
만만치 않긴 한데 이 새끼 나쁜 새끼여서 <laughs> 새끼여서 어, 제대로 봤어.
<laughs> 영화 잘 들어봤구나.
아, 둘이 그래도 어, 선도서 오 년 부부 같은 느낌으로 항상 재밌게 봤었는데 이 나쁜 라이벌이라기보다는 이제 양숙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어.
알아서 법정 가서 싸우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이쪽을 고르도록 합시다. 벌써 팔 강이야? 카이바 집착하죠. 그러니까 무조건 이 라이벌 구도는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집착해야 나올 수가 있어요.
아,
나루토도 나루토가 사스케를 굉장히 집착하잖아요.
한쪽이 집착을 해야 하는.
어, 한쪽이 집착을 해야 돼. 데스노트는 서로가 서로에게 집착을 해. 제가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이 행동은 그렇게 한 것이 아닐까? 하면서 다 하나하나 판단하려고 하고 머리 굴리느라 엄청 시기 바쁘잖아. 말포이는 해리포터를 약간 집착한 그런 느낌이 살짝 있을 수 있지만 해리포터는 전혀 아니다. 이 딱 저 말포이하고 <laughs> 끝난다. 이쪽은 미묘하게 어린 시절부터 쌓아왔던 정이 있어.
응.
약간 애증도 있고 그 정 안에서 그 친구를 돌려놓기 위한 치열한 싸움, 복잡하게 얽힌 이 감정들의 소용돌이 안에서 있는 라이벌 싸움이고, 이거는 아예 그냥 이 진짜 적이야, 적.
어.
이쪽은 완전 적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그 미련이 많이 남아있다.
예?
장르가 완전 다른 라이벌이에요. 이쪽은 서로 엄청 간보기 바빠.
라이?
라이토의 행동을 엘이 엄청나게 지켜보고 있고, 엘이 하는 행동을 라이토가 엄청 지켜보고 있고, 라이토는 최대한 어, 선량하고 그냥 똑똑한 대학생처럼 보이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고, 엘은 그런 라이토가 여우새끼라는 것을 알고 하나하나 파헤쳐가는 그런 <laughs> 라이벌 구도이죠. 그래서 뭐가 좋냐. 근데 개인적으로 이쪽이 더 정이 가네. 아, 이럴 수가. 되게 느낌 비슷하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역시 나루토와 사스케 아닌가. 얘네들은 적어도 같이 걸어가기라도 하지 얘네들은 같이 걷지도 못하잖아.
끝은 그래도 좋았다고요? <laughs>
끝은 좋았지만 사스케, 아이, 됐어. 나는 할 말이 없다.
됐어?
이쪽으로 갑시다.
좋아요.
그래서 나루토와 사스케가 됐네요. 랭킹 봐볼까요? 맞네. 다들 내 마음과 비슷했어.
아.
다 나루토와 사스케를 골랐네. 그렇지. 그렇다니까.